아니야, 그냥 타는 거야.
선이야!
잘 먹게. 딴거 몇 개? 또 줄까? 또?
까는 건 안 먹잖아.
그래서 아빠 먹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먹었네. 또 줄까? 아빠 먹어라. 또 이렇게. 응, 아빠가. 이렇게 먹어라. 그건 너무 작아, 선이야. 크게 해줘야 돼, 이만하게. 작은 거 선이 먹고. 자, 이거 먹어라. 손 놔. 아우, 냄새 난다. 이제 가자. 으짜. 잘 있어. 빠이빠이.
호랑이. 앞에 보고 호랑이 보러 가자. 이쪽으로 가는 거래, 호랑이. 어디? 호랑이, 호랑이.
선이야? 뭐야?
앉아봐라.
코끼리야?
노래 불러봐봐, 코끼리 아저씨.
뭐래? 코끼리 아저씨 혼자 뭐해? 아우, 코 올리고서 앉아서 뭐하지, 코끼리 아저씨가?
더워서 지쳤다, 지금.
엄마 봐봐. 엄마 봐.
코 자지? 너도 코 자지? 딴 데 가보자, 호랑이 사자. 잘 자, 안녕. 사자한테 갔다 올게. 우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싸운다. 사자가. 와, 소리 엄청난데. 오, 그랬지, 사자가. 사자가, 아, 그랬대. 오, 사자가, 오, 오, 싸워, 싸워. 오, 사이좋게 놀아야지. 응? 물 먹어라. 코 잔대. 응, 아빠 사자가 코 자나봐.
목욕하나봐. 너무 더워서.
재밌어?
야, 너무 더워? 곰이 너무 더워서 물놀이 했어? 으, 차가워, 차가네. 그래? 머리띠 해야지 예쁘게 나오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왔어? 물놀이 또 해라.
네. 자기 혼자 들어가려고 그래.
쟤 못 들어가게 하려고?
욕심쟁인가 봐. 못 나오게.
못 나오게 하고 막 이러면.
제가 저어준대? 싹싹 들어가면 잡히신대.
못 나오게 싸운다.
때려.
나오나 막 이러면.
빨리 나오면 되지. 왜 못 나와?
못 나오게 막는구나, 자꾸.
나왔다, 나왔다.
싸울라 그러나.
나왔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laughs> 나왔다, 나왔다.
못됐다.
너무 바빠, 혼자. <laughs>
야, 못됐네.
같이 놀면 좋겠구만.
지금 딴 애들은 다 뽀송뽀송한데 얘만 지금 툭툭하잖아. 혼자만 들어가.
두 종밖에 없나 봐.
어?
두 마리밖에 없나 봐. 야.
좀 봐.
어, 곰 좀 봐.
그냥 사이좋게 놀아라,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러다 땀 흘리게 <laughs> 또 들어가고.
공룡이다.
아, 물놀이 한다, 그치?
나 갑자기 좀 튀긴다니까.
<laughs>
시원하겠다, 그치?
재밌다, 야, 이거 보면서도. 또 나온다.
시원 한 번 더 오면 물에 들어가자. 까먹어?
울려봐, 울는데도 있어.
너 이거 줄 테니까 까먹어봐.
빨리 들어오면.
너 근데 얼굴이 왜 빨?
못 죽겠어.
병들었나? 너 뭐 먹니?
먹는데.
그래.
안동이. 안동이다. 사탕 어딨어?
사탕 줬는데 안 먹은데? 괜히 사탕만 줬어.
원숭이야.
뭐라고?
사진 이거 찍게. 네. 뜯어봐 줘.
껌 까먹어. 껌 까서 먹는다. 원숭이가.
오! 오! 오!
안 먹네?
선생님, 까먹는 거예요, 원래. 있어요. 맞아요.
아이고, 손이 바들바들 떨려. 아줌마 팔이 너무 짧아. <laughs>
까먹어?
까먹은다.
어머, 웬일이야.
한 방에 먹었어?
어, 한 방에 닦아서 먹었어.
아니, 됐어.
없어, 이제.
안 되는 거야. 원숭이
없어!
야, 없어, 지금 사탕 엄마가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선이야.
손 집어넣으면 안 돼?
아줌마만 들어가는 거야.
손 주지 마. 쟤 먹었어. 쟤 먹었어, 안 돼.
얘 쬐끄만 애 안 먹었어, 쟤 줘.
근데 제가 가만히 있겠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욕심쟁이가 이렇게 많어.
현수야, 아, 줬어, 저거 주지 마.
욕심쟁인데, 제가.
이쪽으로 와, 현수 이쪽으로 와.
제발 들어다녀.
어디 있지?
응, 여기 있잖아. 어.
새끼.
또. 어.
어, 뺏긴다, 뺏긴다.
어, 잭색 올라가네. <laughs>
와. 어휴, 차 이제. 원숭이 다른 거 뭐 줄 거 없나? 원숭이 사탕 하나 줄까? 선이가 주면 다쳐. 엄마가 줄게. 나 이거 줘도 돼?
아, 됐어.
손 조심해. 살살 줘.
살살
됐어. 맞아, 사탕 먹는 거야.
엄마, 아줌마도 팔이 짧았는데.
아유, 덜덜덜
먹었다.
너 까먹을 수 있지?
맞아, 까먹는 거다. 아이, 바보.
아유.
아이.
그만 까먹어버려.
아니, 알았어, 빨리 까먹어.
다 먹고 그래. 일로 와봐, 내가 이거 가져갈게. 우와.
순식간에 까버리네, 저거.
왜 그래?
하나만 똑같네.
가자.
선이 떨어져, 선이 떨어져.
근데요?
주면 안 받는데 빈 건지 안 돼.
옆에 있잖아, 이거 옆에. 사탕 있잖아.
원숭이 잘 있어, 그래.
선이야, 타.
오, 너무 차가워. 또 가보자. 으아, 너무 차가워. 안 차가워. 오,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